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그 부동산 법원 경매를 아, 입찰을 함에 있어서 유치권이 성립되어 있는 경우에 우리 그 매수자 입장, 그 입찰을 하시려는 분 또는 낙찰자 입장에서 어떻게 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아, 대략적인 아, 방안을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음, 유치권이라는 것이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소위 특수물권이라 해서 아, 등기부에 공시되지 않는 법정 담보물권이고 다양한 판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음, 되도록이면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서 이제 아, 추후 어, 명도까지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그 원칙들과 아, 그 핵심되는 음, 유치권 성립 여부라든지 방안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안내를 해드림으로써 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어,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어, 길지는 않을 거고요. 제가 이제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는 내용이 있어서 아주 짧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어, 오늘 방송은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 자료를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부동산 경매에 있어 매수자의 대응 방안이 이제 일반적으로 법원 경매 실무상에서 보면 아, 공사대금을 받지 못해 그 신축 건물을 아, 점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유치권이 성립될 가능성이 농후하지만 아, 임차인들이 필요비나 유익비를 지출했다는 것을 원인으로 아, 유치권을 신고하는 사례가 있어도 아, 대부분 유치권의 성립을 아, 부정하고 있는 것이 아, 대법원 판례의 입장입니다. 아, 구체적으로 유치권을 인정하지 않는 판례들을 보자면 아, 임차인이 다방 경영을 위해 시설비를 지출한 경우, 아, 음식점을 경영하기 위한 간판의 설치를 위해 지출한 비용, 아, 다음 이 층의 삼계탕집을 경영을 하면서 시설비를 지출한 경우, 또 카페 영업을 위해서 공사비를 지출하고 아, 그 규모를 확장하면서 내부 시설 공사를 하고 또는 창고 보수 공사를 위해 비용을 지출한 경우에도 아, 필요비, 필요비나 유익비를 지출한 것에 아, 해당되지 않는다고 아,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되는 내용은 아, 인테리어 비용은 아, 건물의 객관적인 가치 증진에 기여하지 않는다고 하여 유치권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점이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업이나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결과적으로 음, 건물을 임차해 자신의 영업을 하기 위해 지출한 비용에 대해서 유치권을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볼 때, 아, 일 층, 이 층 임차인들이 유치권을 신고해 두었다고 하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아, 유치권이 성립될 가능성은 희박하므로 낙찰을 받아 대금을 완납한 후에 인도명령을 신청하여 대응을 하면 될 것이며, 만일에 대비해 현장 탐문이나 경매계를 방문하는 등으로 유치권 내용에 대해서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결론인데요. 따라서 이 매수자, 아, 입찰을 하시려는 분 또는 낙찰자의 제일 좋은 대응 방법은 유치권을 주장하는 자와 되도록이면 직접 만나서 그 자가 주장하는 금액과 근거를 알아본 뒤에 입찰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예로서 건설 유치권의 경우 건축업자의 공사대금과 관련하여 아, 평당 건축비와 연면적을 계산을 한다면 대략적이나마 유치권을 주장하는 채권액의 윤곽이 드러날 것입니다. 아, 결론적으로 유치권의 경우는 이처럼 법리적인 부분보다는 사실적인 부분에 치중하여 아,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따라서 이제 입찰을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이러한 유치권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아, 되도록이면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신 다음 접근을 하시는 것이 추후 명도를 하는데 좀 더 이제 합의를 보시는데도 손쉬, 손쉽게 진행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